당신은 몇 살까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나요? 지금부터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 탑 오를 공개합니다. 오 위 마리 루이즈, 백십칠 세, 프랑스 여성, 천팔백구십육 년 출생, 무려 열한 명의 증손주와 함께 생일 파티를 했습니다. 사 위 나비 타지마, 백십칠 세, 일본 여성, 천구백 년생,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건강을 유지했습니다. 삼 위 루시엘 랜드론, 백십칠 세, 미국 여성, 천팔백구십구 년 출생, 장수 비결, 스트레스 받지 말고 초콜릿 먹어라. 이 위 사라 나우스, 백십구 세, 미국 여성, 천팔백팔십 년생, 세기의 전환점을 직접 겪은 인물입니다. 일 위 장 칼망, 백이십이 세, 기네스북 공식 세계 최고령자, 천팔백칠십오 년 프랑스 출생, 천구백구십칠 년 사망. 장수 비결은 매일 포도주 한 잔과 유쾌한 성격.